네, 2022년 11월 8일 화요일입니다. 아휴, 지금 시간이 꽤 한 4시 정도 됐는데요. 지금 일어났어요, 지금. 아유, 지금 허리가 아파갖고 꾸물꾸물 하다가 이제 컵라면 하나 끓여 먹고, 어저께 저기 견인 치료한 거, 아유, 견인 치료한 거 그것이 허리가 꽤 아프네요. 도로 허리가 도졌는지 또 통증이 심해가지고 오늘은 <clears throat> 다음부터는 견인을 좀 하지 말고 그냥 물리치료만 받고 허리 견인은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. 아우, 너무 아파서 이거 허리를 건드려 놓으니까 더 통증이 유발되는 것 같아요. 지난번에 하고 지지난번에 하고 그 허리 견인 당겨주는 거고 했더니 두 번 다 아픈데요. 그 전에 당긴 거는 안 아픈데 어제 당긴 거하고 지지난번에 당긴 거하고 두 번은 아팠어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해서 허리 부분을 그 한의원에 가서 그 부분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한방 치료를 좀 받으러 갑니다. 지금 집에서 뭐 이것저것 사보니까 벌써 4시가 다 돼갔네. 영상을 접고 안전운행을 하겠습니다.